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오픈에이아이, 에이아이 지출에 대한 정부 지원에 대한 발언, 철회 그리고 에이아이의 힘, 더 작고 비싼 장비 제조업체의 활력 불어넣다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오픈에이아이와 정부 지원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오픈에이아이의 최고 재무 책임자 사라 프라이어가 한 발언이 큰 화제가 됐습니다. 그녀는 인공지능 인프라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정부가 일정 부분 개입할 수도 있다는 뜻을 내비쳤다가 곧바로 자신의 발언을 수정했는데요. 그 배경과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건의 시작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주최한 테크 라이브 행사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사라 프라이어는 오픈에이아이가 막대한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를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에 대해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은행이나 사모펀드, 그리고 어쩌면 정부까지 포함하는 생태계를 만들고 싶다고 말하며 정부가 보증 backstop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즉, 정부가 대출을 보증하거나 재정적으로 안정성을 높여줄 수 있다는 뜻으로 들렸죠. 이 발언은 곧 시장과 정치권에서 정부 지원 요청으로 해석되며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 뒤 사라 프라이어는 자신의 링크드인 계정에 글을 올려 해명했습니다. 그녀는 오픈에이아이는 정부의 재정적 보증을 요구하지 않는다며 내 표현이 오히려 요점을 흐리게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의도가 민간과 정부가 각자의 역할을 하며 산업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려던 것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정부의 직접적인 자금 지원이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 기술 산업을 키우기 위한 협력의 중요성을 말하려던 취지였다는 겁니다. 이 발언이 화제가 된 이유는 오픈에이아이가 현재 엄청난 자금을 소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챗지피티의 성능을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선 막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고 그에 따라 고성능 반도체, 데이터 센터, 에너지 비용이 끝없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픈에이아이는 아직 흑자를 내지 못하고 있으며 기업 공개 즉 아이피오 계획도 당장 없다고 밝혔습니다. 사라 프라이어는 우리는 손익분기점을 맞추는 시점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즉, 당장의 수익보다 장기적인 에이아이 생태계 구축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이죠. 이와 관련해 흥미로운 점은 오픈에이아이를 둘러싼 거대한 산업 구조입니다. 엔비디아는 오픈에이아이에 최대 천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을 밝히기도 했고 오픈에이아이는 에이엠디 주식 약 일억 육천만 주를 구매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요 반도체 기업들과의 긴밀한 관계 속에서 에이아이 산업은 이미 글로벌 기술 경쟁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라클 같은 기업들도 오픈에이아이와의 협력을 위해 부채를 늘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오픈에이아이가 흔들리면 에이아이 관련 주식 전체가 흔들릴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오픈에이아이는 현재 인공지능 산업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정부의 역할을 언급한 프라이어의 발언이 주목받은 이유는 최근 미국 정부가 인공지능과 반도체 같은 전략 기술 분야를 국가 안보의 일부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미 인텔 등 주요 기술 기업에 직접 투자하거나 지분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산업 안보를 강화해왔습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국가 간 경쟁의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엔비디아의 젠슨 황 최고 경영자는 최근 중국은 에이아이에서 미국보다 단 몇 나노 초 뒤처져 있다며 미국이 개발자 생태계에서 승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에이아이 기술 패권 경쟁이 얼마나 치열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결국 이번 논란은 오픈에이아이의 자금 조달 문제에서 시작됐지만 그 이면에는 에이아이를 둘러싼 세계적인 경쟁과 미국 내 산업 전략이 얽혀 있습니다. 사라 프라이어의 발언은 단순한 정부 지원 요청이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의 기술 주권을 둘러싼 민관 협력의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에 대한 화두를 던진 셈입니다. 정리하자면 오픈에이아이는 여전히 기업 공개 계획이 없고 정부의 재정적 보증도 원하지 않지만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민간과 정부의 역할이 모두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의 미래는 단순히 기업의 수익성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 전략과 글로벌 경쟁력의 문제로 확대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오픈에이아이의 발언 논란과 그 속에 숨겨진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이처럼 인공지능의 발전은 이제 기술을 넘어 정치와 경제, 그리고 국가 전략의 한가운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흥미로운 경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주제는 바로 에이아이의 힘이 더 작고 비싼 장비 제조업체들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인공지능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기업들이 새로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바로 소형 터빈과 연료 전지를 만드는 기업들입니다. 최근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기술 기업들이 하나같이 부딪히는 문제는 전력 부족입니다. 챗지피티나 이미지 생성형 에이아이처럼 대규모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필요한 서버와 데이터 센터는 엄청난 전력을 소비합니다. 이 때문에 에이아이 산업의 중심에는 이제 누가 더 많은 전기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느냐가 중요한 경쟁 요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형 천연가스 터빈을 이용해 전력을 확보하려 해도 너무 오래 기다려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대형 터빈들은 수년의 대기기간과 복잡한 건설 과정을 거쳐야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모건스탠리는 최근 보고서에서 미국의 데이터 센터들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사십오 기가와트의 전력 부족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미국 일리노이주의 전체 발전 용량과 맞먹는 규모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기업들은 대형 발전소 대신 작고 비싼 오프그리드 오프 마이너스 그리드 솔루션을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블룸 에너지입니다. 이 회사는 천연가스를 연료로 사용하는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를 만드는데 데이터 센터 옥상이나 근처에 직접 설치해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캐터필러, 커민스, 롤스로이스, 제너랙 같은 기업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원래 건설 장비나 차량용 엔진, 백업 발전기 등을 만드는 회사들이지만 지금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의 핵심 파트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설 장비로 유명한 캐터필러는 최근 데이터 센터용 터빈과 엔진 수요가 급증하면서 삼 분기 발전 관련 매출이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현재 캐터필러의 터빈은 테네시주 멤피스에 있는 엑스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으며 유타와 텍사스 지역에도 추가 공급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한편 제너렉은 원래 가정용 비상발전기로 잘 알려진 회사인데요. 이제는 hyperscale 데이터 센터, 즉 대규모 클라우드 기업들이 운영하는 거대한 서버 단지의 주문이 몰리면서 사업의 무게중심이 빠르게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단연 블룸 에너지의 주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만 해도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이 회사는 최근 아메리칸 일렉트릭 파워, 브룩필드 애셋 매니지먼트, 에퀴닉스 등 대형 전력 및 데이터 센터 기업들과 계약을 체결하면서 시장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지난주 실적 발표 이후 주가는 단 일주일 만에 십팔 퍼센트 급등, 올해 들어 무려 사백팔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처럼 투자자들은 에이아이 시대의 전력 병목 현상을 해소할 수 있는 기업이라면 규모와 관계없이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의 열기가 너무 뜨거워지면 항상 위험이 따르기 마련이죠. 블룸 에너지의 경우 현재 주가는 예상 이익의 백사십 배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이 이미 엄청난 미래 수요를 반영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에 비해 캐터필러, 커민스, 롤스로이스 같은 기업들은 에이아이 산업 외에도 건설, 자동차, 항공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있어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할인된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작고 비싼 장비들이 인기를 끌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모듈형 설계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백 메가와트급 대형 터빈 하나로 전력을 생산하는 데이터 센터는 고장이 나면 백업용으로 또 하나의 오백 메가와트급 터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 메가와트짜리 소형 터빈 백 개를 사용하면 고장 시 몇 대만 교체하거나 추가 구매하면 되죠. 즉, 유연성과 유지비 측면에서 효율이 더 높습니다. 또한 블룸 에너지 같은 연료 전지는 연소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대기오염이 적고 인허가 과정에서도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물론 초기 설치비는 비싸지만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이고 친환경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의 시장 분위기를 속도와의 전쟁으로 표현합니다. 에너지 컨설팅 기업 알파스트럭처의 후안 마시아스 대표는 고객들은 이천이십칠 년이나 이천이십팔 년까지 공급 가능한 전력을 확보하기 위해 프리미엄 가격을 지불할 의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즉, 비용보다 언제 전력을 확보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해진 것입니다. 이에 따라 제조업체들은 생산 능력을 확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캐터필러는 대형 터빈의 리드타임이 길어지고 있어 필요할 경우 생산을 늘릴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고, 블룸 에너지도 이천이십육 년까지 생산 능력을 이 배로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이 버노바 같은 대형 터빈 제조업체들은 이천 년대 초 과도한 설비 확장으로 어려움을 겪은 경험이 있어 이번에는 훨씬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천연가스 발전 및 전력망 관련 투자가 이천이십육 년쯤 정점을 찍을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에이아이 시대의 전력 전쟁 속에서 작은 장비를 만드는 기업들이 예상치 못한 승자로 떠오르고 있지만 이 시장이 언제까지 뜨거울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투자자들에게는 큰 기회이자 동시에 새로운 리스크가 공존하는 시장이 된 셈입니다. 오늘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에이아이 산업이 어떻게 전력, 인프라와 장비 산업까지 바꿔놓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인공지능의 경쟁은 단순히 알고리즘이나 반도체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더 많은 전력을 확보하고 유지할 수 있느냐의 싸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데이터 센터의 불빛 뒤에서 어떤 기업들이 새로운 주인공이 될지 그 변화의 흐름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